안녕하십니까. 한국 에머슨의 황선주입니다. 오늘은 저희 그 새로운 무선 솔루션에 관련된 제품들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러면 현재까지 가능한 무선 제품에 대한 부분을 하나씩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첫 번째로는 어, 우리가 그 무선 현장 계기들에 대한 정보를 수집을 해서 컨트롤 시스템에 전송을 시켜줄 수 있는 게이트웨이 제품이 있겠고요. 어, 그 다음으로는 우리가 어, 현장에서의 어떤 그 상태 정보를 입력받을 수 있는 어, discrete 무선 transmitter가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저희들이 그 분석기와 관련돼서 피에이치라든지 conductivity를 측정할 수 있는 무선 제품이 현재 저희들이 적용할 수 있는 분야가 되겠고요. 그 다음은 잘 아시겠지만 그 차압 측정을 통해서 우리가 압력을 sensing한다든지 아니면 레벨을 측정한다든지 flow를 측정할 수 있는 압력 무선 transmitter가 있겠습니다. 어, 다음 부분으로는 온도 transmitter가 있겠는데요. 온도 transmitter는 두 종류의 그 transmitter가 현재 무선으로 가능합니다. 첫 번째 케이스는 우리가 현장에 직접 부착을 해서 온도를 측정할 수 있는 field mount 타입이 있겠고요. 다음으로는 네 개의 온도 측정을 할 수 있는 multi input 온도 transmitter가 무선으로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는 우리가 그 현장에 있어서의 어떤 회전기기의 건전성을 측정할 수 있는 vibration 모니터링 온도 transmitter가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우측에 보시면 저희들이 그 liquid에 대한 레벨을 측정을 해서 현재 상태의 레벨을, 어, 레벨 상태를 전송을 시켜줄 수 있는 liquid 무선 transmitter가 있겠습니다. 어, 다음으로는 우리가 그 현장의 매뉴얼 밸브라든지 이러한 것들의 현재의 그 밸브의 동작 상태, 상태를 어, 전송시켜 줄 수 있는 밸브 positioning 모니터링 어, wireless 제품이 있고요. 마지막으로는 어, 기존의 유선 계기들을 우리가 어답터를 통해서 어, 무선 네트워크와 함께 운영할 수 있는 그 무선 어, thumb 어답터가 어, 유선 제품을 무선과 함께 혼용할 수 있는 어, 제품으로 어, 무선 네트워크를 구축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한 가지 제품씩 자세하게 어, 주요 사양과 함께 그 어플리케이션 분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첫 번째로는 일사이공 wireless 게이트웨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게이트웨이는 잘 아시다시피 어떤 그 서로 다른 프로토콜을 갖는 그러한 데이터의 정보를 어, 중간에서 전송시켜주는 기능을 하는데요. 마찬가지로 저희 일사이공 게이트웨이도 어, 무선 데이터를 수집을 해서 그 정보를 컨트롤 시스템에 유선으로 전송시켜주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.
어, 전송시켜 줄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. 첫 번째 케이스는 우리가 잘 아시는 알에스 사팔오 serial 통신을 통해서 Modbus 프로토콜에 의해 가지고 컨트롤 시스템과 데이터를 주고받고요. 두 번째 케이스는 잘 아시는 이더넷 케이블을 통해서 우리가 오피씨라든지 아니면 Modbus 티씨피 아이피 통신을 통해서 어, 데이터를 전송을 해줄 수 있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. 어, 그림 중간 상단에 나와 있는 그 에이엠에스 저희 그 자산관리 소프트웨어와도 어, 이더넷 통신을 통해서도 게이트웨이를 통해서 운영이 가능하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일사이공 게이트웨이가 되겠는데요. 일사이공 게이트웨이는 보시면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. 제일 상단 부분이 이제 그 무선 데이터를 수집하고 보낼 수 있는 안테나 부분이 되겠고요. 가운데 지금 막혀 있는 부분인데 이 안에는 그 전자 회로들이 지금 부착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그 제일 아래쪽에 해당되는 부분이 실제 우리가 그 컨트롤 시스템과 아니면 그 사용자와 인터페이스를 해줄 수 있는 커넥션 부분이 되겠는데요. 어, 이쪽 그 좌측에 잠깐 그림을 보시면 현재 그 연결할 수 있는 상태 도면이 나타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림에 보시면 그 오른쪽에, 오른쪽에 위쪽에 보면 그 게이트웨이를 구동하는 데 필요한 전원을 할 수 있는 단자 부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왼쪽으로 오게 되면 우리가 그 serial 알에스 사팔오 통신을 연결할 수 있는 그 Modbus 통신 라인이 있습니다. 그래서 Modbus를 통해서 데이터를 전송을 시키려고 하면 요 단자대에 그 알에스 사팔오 케이블을 연결하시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시면, 어, 이더넷 포트가 지금 하나, 둘, 세 개가 나와 있는데 그 가장 우측에 있는, 어, Power over Ethernet 포트는 사용을 안 하고요. 그 이더넷 포트 일, 이를 사용을 하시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전 시간에 한번 설명을 드렸던 우리가 그 웹브라우저를 통해서 게이트웨이를 설정을 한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요 둘 중에 하나의 이더넷 포트를, 어, 사용을 해서 연결을 접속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동시에 이 게이트웨이는 두 개의 이더넷 포트를, 어, 활용하실 수도 있고요. 아까 마-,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그 오피씨를 통해서 데이터를 주고받는다지 한 경우에는 이더넷 포트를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모든 그 와이어들은 아래쪽으로 연결을 해서 우리가, 어, 실제 운영하실 때는 이렇게 커버를 닫고 현장에 설치를 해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